네, 부활 아, 주일이 어제였는데 저희가 뭐 일 년에 한 번씩 부활절, 뭐 성탄절 이런 절기로 보내지만 저희가 꼭 절기여야만 이런 의미를 생각하고 갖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아, 일반 평상시에도 저희가 그런 의미들을 늘 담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부활을 믿으세요? 라는 이런 질문을 하기가 좀, 어, 그렇지만 저희가 부활을 믿는다고 할 때 그 부활이 과연 어떤 의미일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열두 번을 나타나셨어요. 그 승천하시기 전에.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이것이 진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타나신 그런 부분들이 사실이구나 하는 부분들을 어, 전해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라는 부분들을 성경이 여러 번 기록하고 있다라는 데에는 어떤 어, 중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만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의 전도와 여러분의 믿음은 헛되고 맙니다. 라고 할 정도로 부활이 우리의 믿음, 또 우리의 삶, 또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저희가 한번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은, 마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사두개인이라는 사람들이 나와요. 근데 이 사두개인이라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아, 질문을 합니다. 뭐 몰라서 질문을 했다라기보다는 예수님을 아, 좀 떠보기 위해서 또, 어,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을 하는데 모세법에 따라서 형이 있는데 어, 자식이 없이 죽었어요. 그러면 그 아내는 그 형사 취수법에 의해서 그 동생이, 둘째 동생이 그 형수를 어, 취해서 아들을 낳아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둘째가 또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으면 그 형수는 셋째한테. 그렇게 해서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막, 막내까지 갔는데도 어, 자식이 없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은 천국에 갔을 때 이 일곱 어, 형제가 한 여자와 같이 살았으니 부활할 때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라고 어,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누구의 아내가 <laughs> 되었을 것 같아요? 부활하신 다음, 부활하고 나서. 그러면 어 누구의 아내일까? 막 생각하게 되죠. 저희의 그 답의 카테고리는 어 첫째일까 막내일까? 그 카테고리 안에 그냥 좁혀지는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물어봤으니까 사실은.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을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모르기 때문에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잘못 생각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성경도 모르고 진짜 하나님의 능력을 모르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 부활에 대해서, 그리고 어, 죽음 이후에 대한 그 세계에 대해서 사실 많이 몰라요. 뭐 보지를 않았고 또 잘 어, 가르침을 받지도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부분일 수밖에 없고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때는 장가도 시집도 안 가며 하늘의 천사들과 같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모세가 떨기나무 아래에서, 불타는 떨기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을 만난 그 어, 구절을 인용을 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하나님이시다. 너희는 크게 잘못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부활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어, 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예수님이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두개인들은 사실 부활을 안 믿어요. 유대인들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부활을 안 믿는다는 게 조금 특이해요. 어, 나름대로 자신들의 환경이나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 뭐 정치적인 그런 이유들 때문에 사실 부활이라는 것을 믿기 좀 힘든 위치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면서 세 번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첫 번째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고요. 두 번째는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고, 세 번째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이 세 사람을 살리면서 부활에 대한 어떤 소망, 또 부활에 대한 얘기들 조금 하세요. 그리고 나사로를 통해서는 부활에 대한 예를 이제 더 본격적으로 들어주셨는데, 이 세 사람의 부활과 예수님의 부활에는 차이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세 사람의 부활은 부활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고, 우리가 다른 말로 바꾸자면 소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 세 사람들은 죽었다가 목숨이 다시 살아났어요. 목숨을 다시 얻었어요. 하지만 이 세 사람은 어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죽고 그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죽음을 맞이한 경우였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이 목숨을 다시 가졌지만 그걸 부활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진정한 부활인가? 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틀려요. 예수님은 우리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하신 몸이 우리의 육신하고의 몸하고는 틀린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합니다. 죽은 자들의 첫 사람의 첫 열매가 됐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 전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과부의 아들이나 야이로의 딸이나 나사로의 경우는 첫 열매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어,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것은 분명히 예수님의 부활은 그 전에 죽은 자들이 살아난 거와는 틀리다라는 것을, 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예전에 이제 뭐 저희 가까운 가족 중에 누군가가 죽었을 때 그런 마음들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사역을 통하셔서 죽은 자를 살리셨는데 이 나의 가까운 가족을 하나님 다시 살려주실 수 없으십니까? 라고 기도를 하게 되는 게 사실 인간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저희 처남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죽었을 때 그런 갑작스러운 죽음은 사실 안 믿기잖아요. 그래서 진짜 죽었나? 아니, 하나님 능력이 있으시잖아요. 다시 살려주실 수 있잖아요. 야이로의 딸도 살려주셨고 죽은 나사로는 사흘이나 지나서 나흘째 돼서 살려주셨는데 하나님 그 능력을 저희에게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이런 생각들을 갖고 또 이런 기도를 사실 누구나 다 해요. 근데 그때 저희가 생각하고 바라는 그 부활이라는 의미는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이 살려주셨던 그 세 사람들처럼 목숨을 다시 연장시켜 주신다라는 그런 의미인 거거든요. 예수님처럼 그런 부활의 몸을 갖게 해주신다는 부활이 아니고, 그래서 저희가 진짜 생각하는 부활은 목숨이 다시 한번 연장이 된다라는 의미의 부활이 아니고 뭔가 다른 부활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예수님이 어, 그 예를 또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진정한 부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하고 우리가 진짜 부활이 뭐구나라는 것을 어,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에 죽은 사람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몸은 묻히면 썩지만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은 내 손과 발을 보아라. 나다. 자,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으나 보다시피 나는 살과 뼈가 있다. 썩지 않을 몸으로 다시 살아나야 되는 게 부활인 거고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활 후에 나타나셨을 때 보여주신 그 몸이 우리가 얻게 될 그 신령한 부활의 몸체라는 거죠. 제자들이 문을 닫고 어, 모여 있었는데 그 소위 뭐 벽을 뚫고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우리가 쉽게 얘기를 하자면. 어떻게 우리의 몸이 이런 물체를 통과하면서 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몸은 썩지 않을 그런 몸인 거고 어떤 뭔가 우리의 육신과는 분명히 다른 몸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어, 말하신 그 부활의 의미는 무엇일까? 사두개인들한테 하나님은 살아계신 자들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서 직접 보여주시고 어, 못 박히신 손과 그 옆구리의 상처들을 보여주셨는데 그 부활하신 몸, 또 그리고 그 부활의 의미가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부활이 그냥 어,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일 년에 한 번씩 부활절 뭐 섬, 우리가 지키고 그냥 그렇게 끝난다면 이 부활이 진짜 우리에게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 될 수가 없고 뭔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 전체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의 믿음에 뭔가 의미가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이 부활이 진정한 힘이 되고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지 정도로 제가 그냥 뽑아봤거든요. 사실 네 가지 말고도 더 의미들은 있어요. 첫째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는 의미가 부활에는 있고 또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의미, 그리고 새로운 생명을 어, 주셨다라는 의미와 하늘의 영광 자리로 예수님께서 들어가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는 의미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 그리스도께서 성경 말씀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죄를 죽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를 생각할 때 너무나도 잘 들어서 알아요. 어, 그치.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을 하지 않으셨다면 과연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게 확실한 일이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을 안 하셨다면 그냥 거기서 끝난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확인할 길이 없어요. 예수님이 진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인가? 아니면 다른 이유로 죽으신 것인가에 대한 확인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부활하셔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그래서 이 다시 살아나신 이유가, 아, 예수님이 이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어, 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 죄로 죽으신 게 아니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거였구나라는 것이 어, 확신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을 안 하시고 죽으셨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봐라, 예수님도 죄 때문에 그 죄의 사망의 권세에 눌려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예수님이 예수님의 죄 때문에 죽은 거지 너의 죄를 죽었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아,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부활을 통해서 확신할 수가 있는 거죠. 둘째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어요. 승리가 죽음을 삼켜버렸다. 예수님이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라는 것을 부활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죠. 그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거예요. 죄의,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 죄의 결과인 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것을 부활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도 아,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도 그 사망의 권세를 통해 이기, 어, 예수님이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같이 이기신 그 놀라운 어, 일을 우리가 같이 경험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의미인 것 같아요. 부활에 있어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의미는 어떻게 보면 생명을 다시 회복하신 거고 생명을 얻으신 거거든요. 새로운 생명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어, 사 절, 오 절 로마서 육 장을 보면 우리는 그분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세례를 받음으로 그분과 함께 묻힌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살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도 함께 죽었다면 그분의 부활하심과 함께 우리도 틀림없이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죽음이 예수님이 혼자 죽으신 게 아니고요. 우리도 같이 연합을 해서 우리도 그 십자가에 죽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같이 연합했기 때문에 같이 살아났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살아났다라는 것은 생명을 얻었으니까 우리가 살아난 거죠. 생명을 얻지 않았다면 살아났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부활은 우리에게 생명을 다시 주었다라는 것, 그리고 어, 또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어, 이전에 창세 전에, 아, 창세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부여하셨던 그 진정한 아, 생명을 우리가 회복했다라는 거죠. 그 생명은 바로 우리가 말하는 영원한 생명인 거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이 충만하게 느꼈던 그 기쁨과 그 만족과 하나님 안에서 함께 누릴 수 있는 그 생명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썩어질 육체가 다시 몸, 어, 소생해서 우리의 생명이 연장됐다라는 의미의 생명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생명을 말하는 겁니다. 그 생명은 우리의 이 죄 때문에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될 때 주어지는 그 생명인 거고, 그 생명은 시간적인 의미의 영원한 생명이 아니라 시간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과 함께 거한다는 의미에서 영원한 어, 생명이라는 거죠. 그 생명을 우리가 소유하게 됐는데 그것이 바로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희망, 또 소망을 우리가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살 희망을 갖게 하셨습니다. 거듭났다라는 것 자체가 뭐예요? 우리가 새로운, 어, 생명을 얻었다는 거잖아요. 생명을 회복했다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내가 거듭나서 생명을 그럼 내가 두 개를 갖고 사나요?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생명은 세 가지의 의미가 생명이 있다라고 헬라어에는, 어, 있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조에라는 헬라어가 있는데 영원한 생명을 말할 때 그 생명은 우리가 숨을 쉬는 이 목숨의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거할 때 필요한 그 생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인이 거할 수 없잖아요. 죄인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숨쉬는, 어, 목숨을 갖고 하나님 앞에 거할 수 없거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우리의 죄된 죽음이 다 끝난 이후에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얻는 그 조에라는 영원한 생명을 갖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데 그 생명이 있고 우리가 지금 숨쉬는 이 목숨이 있는데 푸시케라고 얘기하는데 이 목숨, 이것을 우리가 보통 우리가 말할 때 생명은 이 의미인 거죠. 우리가 숨쉬는 이 생명, 목숨을 우리가 말할 때. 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뭐 영어의 바이오라는 어원이 된 이제, 어, 비오스라는 헬라어가 있는데 그게 뭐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됐냐면 성경에서는 이생의 자랑할 때 그 이생의 의미가, 아, 그 생명이라는 의미를 담고 번역이 되는데 우리가 쉽게, 어, 깨달는 의미로는 어, 생활 수준, 삶의 수준 뭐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이 번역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생에 자랑할 때는 어떤 자랑이에요? 우리의 생명을 자랑하는 게 아니고 나의 삶의 그 물질적인 풍요함을 얘기할 때 쓰는 말인 거거든요. 하지만 여기 예수님이 말하는 그 영원한 생명할 때는 우리의 숨쉬는 생명이 아니고 또 이, 이 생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풍성한 그런 아, 어, 물질의 풍요함도 아니고 예수님이 말하는 그 부활에 에, 주시는 생명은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는 생명인 거죠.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는 이 생명을 얻지를 못하면 우리가 거듭나지 못한다고 얘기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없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하늘에서 내려오신 그분이 다시 하늘에 올라가셔야 되잖아요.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 원래 있었던 하늘 보좌의 자리로 돌아가셨는데 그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셔야 되는 것이 마땅한 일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을 하시고 그 하늘 보좌의 자리로 올라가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부활의 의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이 부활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는 부활이며 생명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 것이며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이 생명, 헬라어로 쓰인 이 원어적인 생명은 조에라는 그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필요한 생명인 거예요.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 우리의 숨쉬는 이 목숨이 끊이지 않고 불멸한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거듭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주신 그 생명을 얻었을 때에 모든 심판의 자리가 끝나고 세상이 끝나고 시간도 멈추고 끝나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 가운데 있을 때 그 생명이 하나님이 영원하신 것처럼 우리도 영원히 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요한복음이 전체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인 거고, 요한이 왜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얘기한 그 이유입니다. 부활이 그냥 다시 살아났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우리에게 거듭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라는 의미인데 그 생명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 기억하고, 아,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라고 할 때 그 영원한 생명은 결코 시간적인 의미의 영원하다라는 게 아니고 그리고 목숨이라는 의미의 불멸한다는 의미의 영원한 생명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존재적인 의미의 생명인 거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우리가 갖게 된 그 생명인 거고, 그 생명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얻게 되는 거고, 그래서 부활이 우리에게 중요한 거고, 고난의 주간은 한 주간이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지금까지 계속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 생명을 갖고 우리가 예수님이 사역하시고 어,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것처럼 그 생명을 갖고 우리가 살고 그 생명을 다루는 일에 우리가 또 참여하고 있잖아요. 그 일에 어, 참여한 우리가 어, 또 어떻게 또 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그 고민을 갖고 또 사명감을 갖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